할아버지 생신이라서 예배 참석 못해서 녹음해서 올리더라고요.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들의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믿지 않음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온달 장군과 평강공주 얘기 아시나요?
네.
네. 고구려 평원왕의 왕의, 왕의 딸이었던 평강공주가 어렸을 때 아주 울보였대요. 그래서 그 울음을 멈추기 위해서 쓴 방법이 뭐냐면, 너 온달한테 시집 보낸다? 그리고 협박을 했대요. 아빠가. 온달은 그 고구려의 아주 유명한 바보였대요. 엄마랑 같이 사는데 그 사람들이 놀리고 뭐해도 그냥 웃는 거예요. 화도 내지 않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온달을 보면 놀리고 쫓아다니고 해코지하고 그래도 그냥 웃는 거예요. 그런 바보 온달한테 시집 보낸다고 눈물 그치게 하려고 했던 말이, 평강공주가 커가지고 진짜 일이 돼버렸어요. 나 온달한테 시집 간다고. 원래는 고씨한테 시집 보내려고 했대요. 유명 가문에. 그런데 아빠 어려서부터 나 온달한테 시집 보낸다고 하지 않았냐고. 나 온달한테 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온달한테 어, 시집을 갔대요. 하도 뗐으니까 그냥 네 맘대로 해. 그래가지고 그 평강공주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폐물 다 모아가지고 집을 나와버렸대요. 왕궁을. 그래가지고 온달 찾아가가지고 온달과 결혼해가지고 누가 봐도 바본데 그 바보가 장군으로 변신했어요. 어떻게 변신했을까요? 공주 만나면 저절로 장군으로 변신이 되나요?
아니요.
아니죠.
공주를 만나서 그런데 온달, 온달이 만난 평강공주를 만나서 그래요. 평강공주가 온달을 바보로 보질 않은 거예요. 내 남편으로 보고 어, 왕의 사위로 보고, 왕의 사위면 최고의 사랑을 어, 왕의 사위로 맞이하잖아요. 평강이 그렇게 봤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의 인생이 바뀌는 건 역사 속에서 굉장히 많이 나타나죠. 그리고 우리는 자라나면서 살아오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경험하게 되죠. 그리고 사람도 어떤 사람을 대하 만나느냐에 따라서 큰 변화가 있고, 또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봐주나에 따라서 나의, 내 능력이 어떻게 발휘되냐가 다르게 나타나기도 하고, 다른 사람도 그런 모습을 보이지요. 하물며 사람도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 앞에서는 어, 고래도 뭐 음, 춤춘대죠. <laughs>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어, 네, 칭찬도 뭐 고래도 춤춘다고 하는데 맞아요. 사람은 인정받, 인정하는 사람 앞에서 그 능력치를 발휘하게 되죠. 사람도 심지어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겠어요? 미약한 사람도 연약한 사람도 인정해주는 사람 앞에선 최선을 다하려고 한다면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분은 그분을 인정해 주실, 드릴 때 어떤 식으로 역사하실까요? 우리 하나님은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상반절 말씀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능력을 베푸시고 싶으시대요. 근데 그 능력을 베풀 자리를 찾고 계시대요. 그 자리는 어떤 나라, 어떤 지역이 아니라 사람이라고 성경 말씀하세요. 어떤 사람이요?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 여러분은 어떤 태도로 이 시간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을 찾으시나요? 전심으로 하나님께 나왔나요? 혹시나 그러지 않았다면 말씀을 듣는 중에 여러분의 영혼에 변화가 있어서 전심으로 주 하나님을 찾기 바랍니다. 성경에는 전심으로 주를 찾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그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함을 실제로 우리는 잘 믿지 못해요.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홍해를 가르기도 하고 요단강을 가르기도 하고 그런 얘기하면 우와 대단해 라고 하지만 그런 경우 우리 실제로 삶에 잘 보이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능력이 어떠함을 우리는 잘 몰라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여러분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고 계시다는 거요.
보세요. 여러분이 밟고 다니는 땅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 만드셨잖아요. 여러분이 보는 하늘, 넓은 하늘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 만드셨잖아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능력을 베푸시고 싶으시대요. 우리가 하도 못 믿으니까 하나님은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 아들 예수님을, 야, 나는 신이니까 너희가 못 믿지? 그럼 내 아들을 너희 형상으로 보내줄게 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하세요. 어, 이번에 뭐 대선 주자 또 누구는 한다 이러던데 <laughs> 예수님은 하세요. 정말 놀라운 일을 하세요. 우리 마태복음을 보고 계시죠. 예수님이 하나님이 어떤 능력 베푸시기 원하시는지 예수님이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마태복음 장에는 나병 환자가 나와요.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원하시면 내 나병을 낫게 할 수 있습니다. 어, 나병 문둥병이라고도 하고 한센병이라고 하죠. 그 말 한마디에 내가 원한다 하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그 즉시로 전신이 깨끗해졌어요. 그뿐만 아니에요. 어, 백부장, 이방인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었어요. 이방인이었는데 그분 사람은 자기 일도 안 해요. 하인의 일을 가지고 예수님께 사람들을 보내세요. 그리고 어, 내 하인 좀 낫게 해달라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겠다 하는데 오지 마세요. 그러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말만 하세요. 말만 해도 낫겠어요. 이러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을 하셨죠. 근데 그 즉시로 나았어요. 또 베드로의 장모를 낫기도 하고 중풍병자, 오래된 중풍병자를 일어나지 못했던 사람은 자기가 나올 수가 없지요. 근데 사람들이 데리고 왔어요. 그랬더니 데려왔던 사람들의 마음, 믿음을 보고도 낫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믿음을 보여주는 사람마다 예수님께서 그 능력을 보이시는 거예요. 혈루증 걸린 여인은 예수님을 가까이 가지도 않고 어떤 생각했냐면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낫겠어 라고 생각했어요. 심지어는 예수님께 말하지도 않고 그냥 가까이 가서 몰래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어 했어요. 그 믿음대로 그 여자는 즉시로 나음을 받았어요. 여러분, 성경에 마태복음 앞에서 우리가 보는 앞에서 계속 배워왔던 거죠. 예수님 그 능력으로 그 연약한 자들을, 귀신 들린 자들을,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어요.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능력이에요.
이사야 오십삼 장에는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것은 우리의 질고를 담당하기 위해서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든 부요를 갖고 계신 분인데 가난하게 된 것이 우리를 부요케 하시기 위함이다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복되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복되게 해주시고 우리를 온전케 해주시고 우리를 훌륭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 빛남을, 그 존귀함을, 그 멋짐을 마음껏 발휘하게 해주기 원한다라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시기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이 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이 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셨어요. 고향에 가셔가지고 고향 사람들을 만났으니까 가까운 사람들이니까 얼마나 더 잘해주고 싶을까요? 그죠? 보는 사람마다 너 복받아라 그러고, 그러고 싶었을 거예요. 넌 좀 평안해져라. 너 아프니 너 나라. 그리고 아마 그러고 싶으셨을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해주고 싶잖아요. 여러분 가까운 사람들한테 그렇게 해주고 싶잖아요. 예수님도 아마 고향 사람들한테 내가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천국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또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준 것처럼 고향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서 어, 어둠에 거하는 사람들을 빛 가운데 나오게 도와줘야겠다 그리고 행하셨을 거예요. 그런데요, 고향에서는 그런 능력을 발휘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세요. 고향에 들어왔더니 고향 사람들의 반응이 이래요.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어? 우리가 같이 자랐던 사람이네? 우리 고향 사람이잖아. 근데 이거 어디서 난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예수를 알지. 예수는 목수의 아들이잖아. 어, 그 홀어머니 마리아에게서 자랐잖아. 형제도 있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도 있지. 너희들은 우리랑 결혼해서 같이 살고 있잖아. 이 사람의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너나 나나 똑같은 사람인데 너가 뭐가 특별해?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죠. 하선이 하진이가 굉장히 다툴 때가 있어요. 그 뛰어남을 인정하지 않고 다툴 때가 있죠. <laughs> 뛰어남을 다른 사람한테는 인정해주고 싶은데 형제끼리 인정하고 싶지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잘하면서도 그런 적 있지 않아요? 특별히 형제가 더 잘했으면 와 잘했다고 멋지다고 이렇게 말해줘야 되는데 괜히 샘나고 괜히 막 퉁퉁거리게 되고 그런 적 있지 않나요? 요즘에 형제가 많지 않아가지고 그런 감정조차도 모르고 <laughs> 자라는 세대이기도 해요. 어쨌든 네, 어쨌든 우리는 친밀하면 더 이렇게 막 띄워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예, 형제 있어요.
형제끼리 더 시기하고 형제끼리 더 어, 불편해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현실 자매, 현실 남매 뭐 그런 뜻 말도 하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맞아요. 우리가 잘하는 우리가 잘하는 사람은 그 능력을 솔직히 잘 모를 때가 있어요. 예수님을 잘한다고 했어요. 예수님은 어디에서 자랐고 누구의 아들이고 누구 형제가 어떻게 하고 고향 사람들이 너무 잘 알았어요. 근데 그 지혜와 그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그들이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어요. 고향 밖에서는 다 인정해 주는 거예요. 믿음으로 반응해서 병이 낫기도 하고 귀신이 쫓겨나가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요. 막상 고향에 오니까 그 능력이 나타남을 인하여서 예수님께 사람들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너 목사 아들이잖아 라고 끝나는 거예요. 너 마리아의 아들이잖아. 너 야고보 형이지? 내가 안다고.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아시나요? 교과서나 역사에서나 아니면 사회적 어떤 이슈 안에서 예수님을 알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여러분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로 정말 마음에 영접하고 그 능력으로 의지하고 있나요? 고향 사람들이 봤던 것처럼 여러분이 예수님을 그렇게 보고 있지 않나요? 예수님 역사 속에 훌륭한 위인이지. 그래, 선한 일을 많이 했어. 좋은 말씀도 많이 했지. 따르면, 그 교훈을 따르면 참 훌륭한 인격을 소유할 수 있어. 라고 여러분은 생각하는 것으로 멈추지 않나요? 성경은 여러분에게 그 정도로 언하셔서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정도로 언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들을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행하기 원하세요. 그러나 믿지 않음으로 능력을 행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세요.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믿지 않음으로라는 것을 우리는 그대로 받아들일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이 사람들이 실패했던 거, 이 사람이 받지 못했던 복들은 우리가 보고 있는 사실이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마음을 돌이켜서 나는 저 사람이 받지 못한 복 나는 받아야겠다 하지 않아야 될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을 받아야 될 거예요. 바꿔야 될 거예요. 뭐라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예수님의 능력을 보지 못했다면 우리는 바꿔보자고요. 어떻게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 하나님의 아들로 믿겠다 하고 내 마음과 생각을 바꿔보자는 말이죠. 저는요, 어려서 여섯 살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근데 고등학교 때 집이 어려워지면서 엄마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으셨어요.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벽에다가 머리를 찧어요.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약으로도 뭐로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옆에서 지켜보는 저는 너무 마음이 쓰리고 아팠어요. 왜 그러냐면 도울 힘이 없는 거예요. 그 아픈 가운데서 뭘 생각하냐, 교회에서 들은 말씀도 생각하고 내용도 생각해요. 하나님이 능력이 있다고 했는데 기적을 일으킨다고 했는데, 아 근데 막상 그 기적을 일으킬 하나님, 도와주실 하나님을 부르지 못하는 거예요. 엄마의 아픈 거는 보고 있으면서 약 사오려면 약도 사와요. 주무르려면 주무르기도 해요. 옆에서 시중 드는 건 다 하지만 막상 그 자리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안타까움만 계속 안타까웠어요. 스물한 살 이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배웠어요. 여섯 살부터 교회 다녀서 교회에서 기도하자고 하는 건 했는데 믿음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걸 스무 살 넘어서 했어요. 스무 살 넘어서 어느 날 용기를 냈어요. 내가 엄마의 아픈 것을 위해서 기도하리라. 아프다고 하시면 내가 기도하리라. 그리고 실제로 기도를 했어요. 붙들고 주님 낫게 해주십시오. 엄마가 너무 아파합니다. 낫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나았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기 원합니까? 마음의 믿음으로 그치는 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생각이죠. 머릿속의 생각으로 멈추는 건 그건 생각일 뿐이에요. 하나님은요, 행동을 원하세요. 믿음은 행동을 요구해요. 성경에 말하는 믿음은 감정이 아니에요. 사고가 아니에요. 성경에 말하는 믿음은 행동이에요. 믿니? 그러면 행함을 보여봐 라고 말해요. 지난주에 우리는 주일 오전 예배 때 기도하라 라는 걸 배웠죠.
아픈 자이니 기도해라. 낙심한 자이니 기도해라. 너네 너희로 해결할 수 없는 게 있니? 하나님께 나아 기도해라 라고 배웠죠. 여러분 일주일간 어떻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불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부르세요. 그러면 주께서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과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는 모든 자라고 나와 있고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분명히 하나님께 구해야 될 게 있을 거예요. 내 인생에 대해서, 나의 삶의 변화를 위해서, 좀 더 나은 것을 위해서 구해야 될 분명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자신에게 없다면 여러분 주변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그냥 아, 안 됐어 라고 멈추지 마세요. 저희는 일주일 지나는 동안 그런 사정을 알게 됐어요. 주인, 저희의 만, 막내 형님이 이제 사업을 접고 새로운 삶의 방향성을 찾아야 된다라는 걸 소문으로 들었어요. 소식을 알려드렸거든요. 저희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갖고 나갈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걸 갖고 나가겠는지요? 성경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 나온 자는 자기 병을 낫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 다른 사람을 데리고 온 자는 그 사람도 나았다라고 말씀하세요. 심지어는 믿음으로 말씀만 하세요 라고 한 사람의 하인도 나았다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 인생에 어떤 변화가 있기 원합니까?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여러분의 삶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 말씀하세요. 주의 이름을 불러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불러라. 내가 어떤 능력을 발휘하기 원하는지, 너에게 나타내주기 원하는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이지 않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의 주의 이름을 불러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요.